여러분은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만약 여러분의 나이가 오십 전후라면 행복한 미래가 그려지시나요? 우리들 대부분은 오십 전후에 퇴직하면서 모든 것이 끝나고 그때부터는 기쁜 일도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우리에게 이십, 삼십 대는 원하는 것은 뭐든지 할 수 있는 최고의 시절이고 중년은 남들보다 먼저 승진하며 승승장구할 수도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무언가 확실한 것이 없는 위기의 시간이며 노년은 뒷방 노인네로 조용히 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젊었을 때는 사랑도 하고 가정도 꾸미며 직장에서 승진도 하면서 승승장구하다가 중년이 되면 퇴직을 하면서 세상 다 살았다고 생각하지요. 이것을 중년의 위기라 부르지요. 그런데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밝혀졌습니다. 전 세계인을 대상으로 한 데이터 분석을 해보면 놀랍게도 인생 만족도가 사십 대의 최저점에 도달했다가 나이 들수록 특히 오십 이후부터 반등한다고 합니다. 중년은 위기가 아니라 지극히 정상적인 인생 전환기이며 중년과 노년 사이에 길게는 이십 년에 이르는 앙코르 성인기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새로운 진실 앞에 설 때 우리는 중년이 위기가 아니라 가치관이 재설정되고 기대치가 재조정되고 뇌가 재조직되는 리부팅기이며 나이 듦이 힘겹고 고통스러운 짐이 아니라 인생 재창조를 위한 선물임을 깨닫게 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는 정겨운 가족, 믿음직한 공동체, 든든한 친구가 있다면 인생에서 아무리 어려운 시기를 만나도 아무 일 없다는 듯 지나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국의 가디언지에서는 중년은 위기가 아니라 청소년기처럼 지극히 정상적인 전환기, 더 긍정적이고 안정된 인생의 단계로 나아가는 출발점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이렇듯 중년은 느리게 진행되는 긴 적응기일 뿐입니다. 요즘 대기업 다니다가 임원으로 퇴직한 후 중년이 되어 힘들다고 하면 배부른 소리 한다고 한 소리 듣곤 하죠. 더 힘든 상황에 있는 사람에게 중년의 위기는 한낱 농담거리에 불과하지요. 사십 대를 잘 표현하는 말은 스트레스이고 오십 대를 표현하는 말은 감사라고 합니다. 사십 대 후반이 되면 내가 그동안 이룬 것과 지금 있는 위치에 대해 감사하게 되죠. 너무 내 위주로 인생을 보면서 관점이 달라지게 됩니다. 간혹 중년이 되면 내가 이루지 못한 것에 대한 미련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지금까지 잘해왔고 앞으로도 잘 해낼 수 있을 겁니다. 심리학 실험 결과 사람들은 건강과 관계 중에서 굳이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몸은 좀 덜 건강하더라도 사회적으로 더 많은 관계를 맺었을 때 더 큰 만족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중년의 위기라는 말은 허무맹랑한 미신에 불과합니다. 당신의 전성기는 언제였나요? 대부분 잘 나가던 시기인 과거를 생각하며 전성기는 이미 지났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여러분 인생에서 진정한 전성기는 저 앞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는 그것을 못 보고 있을 뿐입니다. 인생은 왜 오십부터 반등하는가? 브루킹스 연구소 수석연구원이자 저명한 언론인인 저자가 과학적 연구와 사실에 근거해 행복과 나이 듦을 둘러싼 오해를 바로잡고 인생 여로를 바라보게 해주는 획기적인 인생 안내서를 선보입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중년은 위기가 아니라 지극히 정상적인 인생 전환기로 나이 듦이 힘겹고 고통스러운 짐이 아니라 인생 재창조를 위한 선물임을 깨닫게 됩니다. 오십을 전후에 퇴직을 앞두고 있어 미래가 걱정인 분들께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느낌 있는 책을 읽어주는 느낌책이었습니다.